이거 완전히 광고잖아. 이거 대놓고 해줬네. 안녕하세요. 카메라 이야기하는 미국튜브입니다. 제가 드라마 그녀의 사생활을 보다가요, 카메라가 소개가 많이 되어서 과연 이 드라마 속에서 어떤 카메라가 소개가 되었는지 알아볼까 합니다. 물론 다른 드라마에도 카메라 광고가 들어가 있는 드라마는 많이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이 장면을 보시게 되면요, 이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아마도 캐논에서 이 케이스까지 같이 협찬을 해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케이스 안에 보면요, 백통과 광각렌즈 그리고 카메라가 보이는데요. 이 카메라는 나중에 보게 되면 캐논 5D Mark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렌즈는 아마도 100에서 400mm 4.5, 5.6 같은데요. 그런데 이것보다 놀라운 것이요, 그 앞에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이 렌즈가 탁 하고 나오더라고요. 1DX와 그 다음에 400mm f4가 딱 나왔습니다. 제가 스포츠나 아니면 야생동물 사진 찍을 때 정말로 원했던 세트이지만은 너무 비싸가지고 넘사벽이었거든요. 그래서 1DX Mark 2인지 아니면은 마크 3인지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, 만약에 마크 3라고 하면요, 400mm 렌즈까지 같이 약 한 1600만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5D 시리즈는 캐논이 자랑하는 카메라 라인으로요, 2016년도에 마크 4가 출시가 되어서 30메가픽셀, 그 다음에 ISO는 32,000, 초당 7장 4K 30프레임 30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요. SD, CF 카드의 dual slot의 카메라입니다. 오토포커스 tracking과 그 다음에 얼굴 인식으로 아마도 사진만 한다고 하면 추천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카메라로 지금 가격이 다운이 되어서요, 320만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제가 계속 5D 시리즈 사용했었기 때문에요, 애착이 많이 있습니다. 캐논 100에서 400mm는 EF 바디 렌즈로 최단 촬영 거리가 98cm, 그 다음에 77mm 필터와 조리개는 4.5에서 5.6입니다. Full-time manual focus로 여행용으로 나온 카메라 렌즈이죠. 그리고 캐논 400mm 같은 경우는요, 조리개가 f4, 그 다음에 손떨방 최단 촬영 거리는 3.3m고 처음 나왔을 때는 분류는 조류용 렌즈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카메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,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캐논의 그 카메라와 그 다음에 렌즈 구경을 조금 하실 수가 있는데요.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캐논 M100랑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캐논 미러리스 RP를 대놓고 unboxing을 합니다. 2019년도 방영이 된 그 드라마이고요. 그 다음에 RP도 2019년도 3월에 나왔기 때문에 이게 잘 맞거든요. 그래서 엄청나게 홍보를 한 것 같아요. M100은 24메가 flip형으로 1080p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요. ISO는 25,600으로 지금 키트 렌즈까지 하면 약 한 50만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합니다. RP는 지금 뭐 아마도 캐논 미러리스 안에서는요, full frame으로는 가성비가 좋은 카메라로 회전형 스크린과 그 다음에 1인 방송을 하는 브이로거나 그 다음에 유튜브에게도 정말로 좋은 카메라입니다.
나중에 영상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요, 그 다음에 EOS RP와 그 다음 100mm, 400mm EF 렌즈를 어댑터를 사용해서 찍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RP 같은 경우는 26메가픽셀, 그 다음에 dual pixel autofocus로 ISO는 4만까지, 초점 영역이 4779개이고 iAutoFocus가 동영상에서도 가능합니다. 4K 촬영도 가능하고요. 지금 바디만 약 한 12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. 물론 이 카메라 말고도 도중에 캐논 M50가 나오는데요. 이 카메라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 영상을 꼭 봐주시고요. 저 같은 경우는 드라마를 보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가 언제 나오나 그것만 기다렸던 그런 드라마였던 것 같습니다. 카메라와 여러 망원 렌즈가 나와서요, 저는 오히려 눈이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이 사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 감사드리고요. 아직 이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그 다음에 알림 설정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요, 카메라 정보를 제일 빨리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